나만 내 얼굴이 빨갛게 보이나? 조명 때문에 그런가? 아니요. 조명 때문에 얼굴 빨간 거 빨갛게 보이나 본데? 음. 안녕. 재활하고 운동 가기 전에 잠깐 시간 남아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얼마 못해요. 운동하러 가야 돼서. 음. 사십 분엔 꺼야 돼. 나 운동 가야 돼서 시간 잠깐 남아가지고 켰습니다. 다들 저녁은 드셨나요? 음? 나 완전 따뜻하게 입었어. 아니 지금 재활하고 와서 기운이 빠져가지고. 음, 이제, 이제 다시 운동하러 가야지. 사십 분에 끌 거예요. 사십 분에 나갈 건데 나 이제 다리 완전 괜찮아. 초, 초. 잠깐만. 감사합니다. 내 안경으로 화면이 보이는구나. 정환이도 수술하고 잘 회복하고 있고 그래서 연락 주고받고 있는데 둘 다 재활 잘해서 하루빨리 무대에서 보, 보고 봤으면 좋겠어요.
화질? 아주 끊길까봐 그거 칠백이십으로 했는데 그냥 봐주, 봐주세요. 근데 여기 히터를 틀어놓고 가나봐. 우지가 엄청 덥네. 그러니까 나도 빨리 춤추고 싶다. 오늘 재활에서 열심히 런지 했거든. 운동하고 밥 먹으려고요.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 요즘 진짜 다 감기 걸리더라. 나는 근데 올해는 좀 무사히 넘어갈 건가 봐. 감기가 안 걸리네. 제일 힘든 운동? 그냥 내가 하고 있는 게 내 다리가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힘들어. 어떤 운동이 힘들다기보다는. 커피 마셔요. 운동 이제 가야 돼가지고. 그니까 이제 독감 걸리면, 지금 독감 걸리면 진짜 아파. 조심하세요 다들. 응, 아이스인데. 여기 지금 더워. 나 오 분밖에 못해서 정말 미안해요. 나 근데 운동 가야 돼가지고. 다들 또, 또 올게요 다들. 음, 다들 눈 와가지고 조심히 길 잘 보고 다니고. 뭐 안 찍었는데? 오늘 재활하고 지금 회사로 온 건데 운동 가려고? 안녕 다들. 바이바이. 응, 이거 안 꺼져? 안녕.